안녕하세요. 더해수학 김병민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팔 학년도 수학 가형 삼십 번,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시행했던 작년 수능 삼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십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별로 없으면 뭐 생각할 여유가 없기 때문에 막상 풀기가 쉽지 않은데, 어, 앞으로 이렇게 대학을 준비하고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평소에 공부할 때 뭐 차분한 마음에서 정확한 풀이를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어, 시험 나중에 수능을 볼 때 훨씬 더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참 차분하고도 정확하게 풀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할 건데요. 어, 일단 삼십 번 문제를 알아보면, 자, 실수 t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를, 어, 에프엑스가 지금 저렇게 주어져 있고, 그 다음 홀수 k에 대해서 지티라는 함수도 주어져 있는데, 어, 지티라는 함수가 t equal 알파에서 극소라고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만족하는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값을 구하려고 하고 있는데, 일단은, 음, 에프엑스가 어떤 함수인지부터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지금 뭐 절대값으로 주어져 있는데, 절대값을 해석할 때는 x와 t 사이의 거리가 뭐 일 이하일 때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절대값의 정의에 의해서 x하고 t까지의 거리가 일 이하라면 이 함수를 쫓아갈 거고, 일보다 커진다면 거리가 뭐 영이 된다고 돼 있네요. 에프엑스는. 그럼 에프엑스를 그래프상으로 한번 봐보면 뭐 t가 여기 있을 거고, x가 x하고 t까지의 거리가 일 이하일 때니까 여기가 경계 티 마이너스 일, 여기가 t 플러스 일이 되면서 x가 이 범위 내에 있다면 거리가 t까지의 거리가 일이 되므로, 그럴 때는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t의 형태를 띈다고 했습니다. 우리 절대값, 자, y equal 절대값 x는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게 V자 모양으로 된다는 거 알고 있고요. 여기가 사실 지금 영이죠. 근데 x 마이너스 t는, 자, x 마이너스 t는 이 그래프를, 어, x축 방향으로 t만큼 평행이동했으니 여기가 t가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가 붙어있던 소리는 이쪽에 마이너스를 붙일 거니까, 이쪽에 마이너스를 붙일 거니까 x축 대칭이 되면서 그래프 모양은 이렇게 되겠네요.
그 상태에서 마지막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그만큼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마지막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그래프가 어, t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뾰족한 모양이 될 거고, 절대값 x 마이너스 t가 일보다 클 때는 영이라고 했으니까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쪽에서는 이렇게 삼각형 기울기가 일과 마이너스 일을 만드는 삼각형, 그 다음에 t 플러스 일 이상 t 마이너스 일 이하일 때는 영이 되는 함수의 그래프를 따르고 있을 거예요. 자, 이게 스텝 일이 될 거고, 에프엑스가 어떤 함수인지 스텝 일, 이 정도는 뭐 누구나 파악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텝 이 지티 함수에 대한 얘기인데, 지티 함수가 사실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넣어보면서 지티 함수가 어떤 구조로 뭐 따라가는지, 어떻게 이렇게 흘러가는지 규칙성을 찾아보면 참 좋은데, 그런 것들이 사실 익숙치는 않죠. 스텝 이가 여기 지티 함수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이, 지티 함수는 자, 홀수 k에 대해서 지티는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에프엑스 코사인 파이 x를 적분한 값이 그렇게 이루어져 있는 게 지티 함수인데, 음, 일단은 우리가 뭐 홀수 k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에프엑스는 일단 함수 형태가 이렇게 띄어 있고, 코사인 파이 x는 우리가 알다시피 코사인 파이 x는 뭐 주기함수니까 이렇게 이런 주기함수를 띌 텐데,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인데 k가 홀수라면, 자, k가 홀수라면 만약에 k가 일이라면 코사인 파이, k가 삼이라면 코사인 삼 파이니까 뭐 아무래도 이쪽, 이쪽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뭐 k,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사 이런 형태의 주기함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뭐 파이 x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기가 이, 한 텀이 이인 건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자, 에프엑스가 이런 모양인데 이 함수 에프엑스하고 코사인 파이 x하고 곱해서 그 곱해진 부분을 적분을 할 겁니다. 그게 지금 지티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 사실은 이 부분이 선생님이 봤을 때는 어, 적분을 뭐 일 차 함수고 코사인 파이 x 주기함수여서 십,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 부분을 좀 더 심플하게 좀 가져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음, 우리의 교육과정상에서 두 개의 함수가 곱해져 있는데 일차 함수하고 다항함수하고 삼각함수 이 상태였을 때는 부분적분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분적분을 한번 해볼 건데, 그러면 지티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다시 한번 부분적분을 한 상태로. 그럼 지티 함수는 먼저 얘를 V, 어, 얘를 U, 얘를 U, 얘를 V prime 이렇게 주어지면 유브이 에프엑스 파이분의 일 sin 파이 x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하고 마이너스 integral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음, f prime x 파이분의 일 sin 파이 x dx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좀 이제 뭐 아까 봤듯이 코사인 파이 x를 뭐 한번 홀수 k에 대해서 봤던 것처럼 이번에는 사인 파이 x에 대해서 한번 홀수, 홀수 k에 대해서 봐볼 건데, 음, 사인 파이 x도 일단은 뭐 주기함수가 맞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이런 형태의 주기함수, term은 이 term이고 주기함수인데, 만약에 k가 홀수라고 했으니까 k에다 만약에 이를 집어넣게 되면 sin 파이는 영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근데 어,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의미에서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흘러갈 텐데, 음, 에프엑스는 지금 일차 함수로 유지가 될 거고, 그 다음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를 볼 건데, k가 홀수, k 플러스 팔이 홀수기 때문에 뭐 아래끝, 윗끝 자체가 계속 여기도 지금 k, 음, k, k 플러스 이, 점점점, 뭐 k 플러스 팔까지 오게 되면 아래끝, 아래끝, 윗끝이 이 값을 영으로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계산을 해보면 이쪽 값이 다 영이 될 테니까, 값이 영이 될 테니까 지티 함수가, 어, 지티 함수가 마이너스 integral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f prime prime x 곱하기 파이분의 일 사인 파이 x dx 이런 함수로 이제 부분적분을 했을 때 이 함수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에프엑스가 뭐 일 차, 그 다음 코사인 파이 x가 주기함수인데 이쪽에서는 f prime x가 어, 기울기니까 일 아니면 마이너스 일인 상수이고 여기는 사인 파이 x는 이제 주기함수고, 그럼 어떻게 보면 저쪽에서 지티를 해석하는 것보다 이쪽에서 지티를 해석하는 게 훨씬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스텝 이인데 일단은 이 상태로 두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티가 t equal 파이에서 극소를 갖는다고 했는데 여러분 이제 스텝 삼 우리가 어떻게 극소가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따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뭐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미분을 해서 어, 영이 되는 영 주위에서 좌우에서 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뀐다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이제 그 값이 되는데 그 상태를 놓고 보려고 했는데 사실은 그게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 함수를 아예 식으로 다 뽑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 상태는 식으로 뽑으려고 한 건 아니고 그래프상에서 어떻게 극소가 되는지를 알아보려고 해서 자, 어, 일단 한 함수 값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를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주기함수고 그 다음에 일정한 일이라는 값, 영이라는 값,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이 움직이면서 그 두 개가 곱해진 형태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어떤 규칙성이 쭉 이어질 거고 그 규칙성을 찾는데 어떤 일정한 구간만 딱 보게 된다면 그 구간 가지고 뭐 최대가 됐을 때 그때, 최소가 됐을 때 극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수값 입장에서 우리가 극대극소의 정의를 봤을 때 극소라는 것은 그 주변의 함수값보다 더 작으면 극소인 거고 극대라는 것은 그 주변의 함수값보다 더 큰 게 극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수값 입장에서 극대극소를 좀 볼 수 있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는 좀 지워보고 여기까지는 지워보고 선생님이 얘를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쪽에 음, 스텝 이 가지고 지티를, 지티를 어떻게 뽑았냐면 자, 마이너스 파이분의 일 integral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f prime x 어, 사인 파이 x dx. 여기까지 스텝 이로 이제 끄집어 왔고, 마지막 스텝 삼에서 지티가 어디에서 극소가 발생되는지를 볼 건데, 선생님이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은 어차피 sin x가 어, 주기성을 띠고 있어서 얘를 곡선으로 해석을 하면 좀 음, 어떤 값을 딱 제시하기가 만만치 않아서 선생님은 사인 또는 코사인 함수를 어, 그거랑 비슷한 모양의 형태로 어, 일단은 좀 바꿔서 생각을 하는데 이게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어요. 사인은 지금 아까 봤듯이 이렇게 시작하는 함수였어요. 어디에서? 뭐 홀수 k, k일 때. 그래서 선생님은 여기를 k라고 두고 이렇게 함수를 좀 보려고 해요. 사실은 사인 함수가 이런 모양으로 가는데 그거 말고 우리가 직사각형 모양으로 한번 어, 생각을 해봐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선생님 생각입니다. 선생님 문제 풀 때 삼각함수는 그런 식으로 많이 치환을 해서 푸는데, 일단 여기가 k가 되고 여기가 k가 되고 여기는 k 플러스 일, 여기는 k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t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지금 이 상태에서 t를 여기서부터 끄집어 올 건데 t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얘를 좀 사 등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사 등분 할 거고 얘도 사 등분을 할 건데 우리가 일단 상황을 좀 보려고 해요. 사 등분을 할 건데, 자, sin 파이 x는 지금 이렇게 계속 주기함수가 이어져 있을 거고 f prime x는 지금 t가 뭐 이쪽에 있을 때 t가 지금 t 플러스 일이 이쪽까지 걸쳤을 때를 좀 생각해 볼게요. 그럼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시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t 플러스 일일 때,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 건데 이런 함수, 사실 여기는 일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쪽은 영, 이쪽은 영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자, t 플러스 일, t 플러스 일이 여기까지 걸친다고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f prime x 곱하기 sin 파이 x는, 자, 여기가 지금 sin x고 이쪽은 영, 이쪽은 지금 어, 우리가 k부터 적분을 할 거니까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 적분을 할 건데 걸리는 부분이 지금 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음, 요 부분하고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곱해지면 자, 이 부분의 넓이, 이 부분의 넓이가 지금 이 부분이 정적분 값이 될 겁니다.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것은 극소인데 이 앞에 마이너스 파이분의, 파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을 찾으면 일맥상통하냐면 얘 부분에서는 극대를 찾으려고 하겠습니다. 극대가 어디에서 발생하는지만 찾으면 되는, 어디에서 발생하는지만 찾아보면 뭐 알 건, 뭐 여기서 말하는 극소가 얘만 놓고 봤을 때는 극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하고 지금 마이너스 일하고 곱해지면 어차피 마이너스 마이너스 우리에게 찾고자 하는 우리 넓이는 플러스가 되니까 요 넓이가 될 것입니다. t 플러스 일이 여기에 걸쳤을 때, 그러니까 t가 이쪽에 있을 때죠. 그냥 그림을 좀 더 더 그려볼게요. 만약에 만약에 또 사 등분을 해서 t 플러스 일이 이번에는 이쪽까지 두 칸까지 한번 와볼게요. t 플러스 일이 두 칸까지 오면 사실 이쪽 부분은 우리가 k부터 우리가 k부터 정적분을 할 거고 그 다른 부분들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k부터 관여되는 부분만 보면 마이너스 일이 이쪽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값은 여기 있는 정적분 값이 되겠네요. 그래서 음수 음수 곱해져서 양수 이 부분이 될 거고요. 오케이? 그러면 좀 더 진행을 해보면, 자, 좀 더 진행을 해봐서 그래프를 좀 많이 그릴 생각이에요. 차분하게 따라오세요. 만약에 똑같이 이렇게 사 등분을 한 상태로 k를 만약에 t 플러스 일을 여기까지 끄집어 온다면 여기가 t가 될 거고, 끄집어 온다면 음, 관여하는 부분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k부터 지금 적, 적분을 할 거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값은 이 직사각형의 면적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일단 뭐 사 등분 입장에서 봤을 때 t 플러스 일이 여기 걸치면 여기 이만큼의 넓이, t 플러스 일이 이쪽에 걸치면 이만큼의 넓이, 여기까지 걸치면, 즉 t가 k까지 왔을 때, 어, k까지 왔을 때, x가 k까지 왔을 때 이때는 넓이가 이 부분이 되는 겁니다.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좀 더 진행을 했을 때 만약에 좀 더 진행을 해서 t 플러스 일이 만약에 여기라면 t 플러스 일이 만약에 여기라면 세 칸 이렇게까지 에프엑스 함수가 f prime x 함수가 관여를 할 거고, 이쪽 한 칸은 이쪽 이 부분이 관여를 할 겁니다. 에프 prime x가 t를 기준으로 왼쪽에서는 일이고 t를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관여를 할 거예요. 그러면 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곱하면 음수인데 이 부분 마이너스 일하고 이 부분을 곱한 부분이 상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은 음수인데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곱한 것도 상쇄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우리한테 남는 것은 어, 우리한테 남는 것은 이쪽 부분만 남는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정적분 값이 이렇게 될 거고, 자, 지금 이 네 가지 그래프를 좀 볼게요. 여기서 시작을 해서 들어왔을 때 칸이 한 칸, 두 칸, 네 칸까지 왔다가 한 칸 좀 더 움직이니까 사 등분 시킨 한 칸 좀 더 움직이니까 칸이 한 칸으로 줄었습니다. 그 말은 자, 여기 왔을 때 k 값이, 자, t가 k일 때, k일 때 함수값이 최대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는 지금 그 극대를 지금 찾고 있습니다. 여기가 음수기 때문에 극대인 곳에서 이 부분이 극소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일 때가 k까지 왔을 때 k에서 x equal k에서 아니 t equal k에서 지티가 어, 그 극소가 되는 점을 우리가 알 수 있겠네요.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좀 진행을 했더니 t 플러스 일이 여기에 걸칠 때는 함수값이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계속 이어서 t를 만약에 t 플러스 일을 여기까지 한번 가져와 볼게요. t 플러스 일을 이 포인트까지 한번 가져와 보면 에프엑스가 관여하는 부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이고 이쪽 부분도 여기까지 관여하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음수, 얘 곱하기 얘는 음수여서 얘 둘이 상쇄될 거고, 그리고 얘 곱하기 얘는 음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쪽 부분으로 이쪽 부분 아랫부분으로 이제 함수값이 바뀌면서 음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칸 양수, 두 칸 양수, 네 칸 양수 다 갔다가 한 칸 양수, 다시 두 칸 음수. 여기가 지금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이어서 계속 한번 진행을 또 해볼게요. 진행을 해보면 이번에는 t, 여기 t 플러스를 이쪽 말고 아예 두 칸 옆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t 플러스 일이 여기까지 왔다면 우리한테 관여되는 것은 이렇게 관여될 거고요. 이렇게 일, 그 다음에 이렇게 일이 관여될 거여서 그러면 얘 곱하기 얘는 음수 요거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 요 넓이, 그럼 얘 곱하기 얘도 음수, 그래서 요 직사각형 넓이 그대로 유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음수 파트 네 칸, 음수 파트 두 칸이었다가 좀 더 지나서 네 칸까지 됐으면 이쪽 부분이 이제 극소까지 오겠네요. 우리는 지금 여기 극소를 찾고 있는 게 아니고 이쪽 극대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거 주의하세요. 그리고 나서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한 칸씩 더 가볼게요. 근데 여기는 이제 여기도 관여를 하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줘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sin 파이 x도 주기함수니까. 이렇게 됐을 때 t가 여기서 이제 여기서 끝났는데 이번에는 여기까지 끄집어 올게요. 이 포인트까지 끄집어 올 건데 그러면 네 칸이니까 이렇게 에프엑스 함수가 작용을 할 테고 또 여기도 네, 네 칸이 작용이 될 테니까 이렇게 작용이 되겠네요. 그러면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은 음수, 그래서 얘 살아있는데 이 부분이 양수니까 여기랑 여기는 상쇄되겠네요. 그래서 얘만 남을 거고 상쇄되니까 상쇄되니까 얘만 남을 거고 음수 파트 정적분 값이 얘만 남을 거고 여기도 여기는 음수, 여기는 양수니까 음수인데 여기 음수, 음수, 그래서 양수 얘 부분이 상쇄되겠네요. 근데 얘도 또 어떻게 음수, 양수니까 이 부분만 남겠네요. 그래서 정적분 값이 아, 두 칸짜리 두 개, 네 칸 음수. 아, 여덟 칸 음수였다가 네 칸 음수니까 얘가 최소가 됐다가 다시 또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좀 더 그려볼게요. 우리가 좀 더 그려서 지금 파란색 넓이가 정적분 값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번에는 여기 두 칸까지 관여했던 게 이번에는 어, 좀 더 끄집어 와서 한 칸, 한 칸만 관여했던 걸 좀 더 끄집어 와서 세 칸까지 이 부분이 t 플러스 일이라고 생각해보면 에프엑스가 관여하는 부분은 네 칸이니까 마이너스 일은 여기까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겠네요. 나머지 부분들은 영 되니까. 그러면 음, 여기서부터 관여를 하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음수, 이 부분은 양수니까 얘는 상쇄될 거고 양수, 양수니까 얘 살아있겠네요. 얘 살아있을 거고 얘는 양수, 음수니까 음수, 얘는 양수, 양수니까 얘 상쇄되면서 얘는 음수, 음수니까 양수, 얘 살아있겠네요. 그래서 네 칸짜리 양수로 살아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면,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면 이쪽, 이쪽, 이쪽 하등분하고, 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t를, t 플러스 일을 여기까지 끄집어 오면 여기가 t가 될 거고 에프엑스가 관여하는 부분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쪽 플러스 일. 그렇게 되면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양수, 네, 양수 양수 음, 양수 양수에서 양수, 아, 네 칸짜리 양수. 아, 이 부분이 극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극대가 K에서 t가 K였을 때 발생을 했고, 두 번째 극대가 t가 얼마일 때, t가, t가 여기가 지금 K 플러스 이니까 여기가 K, 여기가 K 플러스 이. 그럴 때 두 번째 극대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주기함수이니까 세 번째 극대는 K 플러스 사에서 발생을 할 거고, 네 번째 극대는 K 플러스 육에서 발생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생하는 극대가 K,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사, K 플러스 육, K 플러스 팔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K부터 K 플러스 팔까지만 볼 건데 이렇게 극대가 발생할 거고, 여기서 발생하는 극대가 이 마이너스하고 만나서 우리 문제에서 원하는 극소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뭐라고 줬냐면, 자, 극소가 어, 작은 것부터 났을 때, 작은 것부터 나왔을 때 그거를 더했더니 사십오가 돼야 된다고 돼 있습니다. K는 홀수이고, 그래서 작은 것부터 썼더니 K 플러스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사, K 플러스 육, K 플러스 팔 얘들을 더했더니 사십오가 돼야 돼서 어, K가 K가 오라면, K가 오면 자, 구, 오, 사십오, 사십오가 나와서 K가 오라는 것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첫 번째 극소가 K가 오일 때 발생하고, 두 번째 극소는 K가 칠일 때, 세 번째 극소는 구일 때, 네 번째 극소는 십일일 때, 다섯 번째 극소는 어, K가 오니까 십삼일 때 그렇게 극소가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데, 사실 이 문제는 여기까지 어디에서 극소가 판단되는지 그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